첫 날부터 지각하면 상급자들한테 찍힐 거야. 그러니까 늦으면 안 돼. 좋다. 난 군대 인맥이 있기 때문에 신경 쓸 필요 없어. 닥쳐 이 새끼야. 그래, 헬싱키에서 온첩너와 이것 좀 봐. 이거는 손가락인지 보이냐? 헬싱키가 아니라 스타야 병신아. 진정해, 몇달 동안은 서로의 얼굴을 봐야 할 텐데, 벌써부터 싸우지 말자. 저 여자는 뭐야? 핀란드는 여자도 저거 하는 건가? 아니면 아까처럼 여자인 척 하는 남자인가? 근데 여자도 이때 한다기에는 여자 비율이 너무 낮은데? 여잔가 진짜 여자요? 진짜 여자네? 아니면 그건가? 트랜스젠더? 이름이? 제 이름 뭐여? 이병 논논노. 이름이, 이름이 논논노야? 논논노! 노노노. 아, 시트리. 뭐야! 시트리라 했는데 논논노라고 했어. 나 논논노잖아. 선번방이다 말도 안 돼. 너한테 그 섹시한 여자가 말을 걸었잖아. 너한테 원하는 게 뭐래? 여자가 너를 알고 싶었던 모양인데 아마도 서로를 알아야 군생활이 편해지니까 그런 거 아닐까 싶어. 훈련 기간 동안 그 여자랑 할 거라고 장담한다 내가. 뭘 하겠다고? 뭐긴 그냥 이렇게 봐아 버릴 거야. 아씨. 아씨, 뭘 어떡해. 난그렇듯이야초의 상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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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니 아니, 아니, 아았 아니, 아니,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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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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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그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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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니 이새낀 진짜 어떡함? 너무 선넘는것 같지 않아? 음. 나랑 싸우자고? 족같은 새끼야 넌 이해 못해 음. 이런 루저 새끼 어. 그저 그렇습니다 어. <laughs> 그저 그렇다 하면 안돼? 아 그래? 좋다 야 되나? 상급자에게 말을 가려서 하는 말을 빨 비우는 이새끼 어. 자네 출신이 어딘가? 라..라.. 라..라누아입니다 어. 저, 예전에 거기 출신인 사람이 한명 있었지만, 군대에 전혀 적응하지 못했지. 전에도 같은 불륜 아니길 바라네 열두세를 볼때 가슴이 먼저인가, 엉덩이가 먼저인가. 어, 둘 다입니다, 주인님! 그런 생각까지 미쳐가지 못했네. 복무한. 그럼, 물건을 잃어버리 어떻게 될것 같나? 스트란데인 대답해봐라. 제 걸로 받으면 됩니다. 감탄스러울 정도의 뻔뻔함이네. 군대에서 아무것도 될수 없다. 밖에서 사워야 할수 있다. 씨발 <목소리도> 내가 어떻게 알아? 스탄데 여기까지. 어떻게? 왜 자꾸 왜카는 거지? 살살 뭐. 살살.

신명 너노너 탈영했다는 걸로 마무리 짓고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진짜 우리 트리는 군대 가면 하루 만에 정신병 걸리게 되요 집에 돌아갈 피치요. 자신이 없습니다. 신명 너노너 집에 돌아갈 수가 없습니다. 미션 성공했다고? 촬영 성공 미션 미션 도전 미션 미션 별 풍선 210개 <laughs> 획득